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이십사 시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전한길이라는 자에 대해서, 이런 정체불명의 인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기하면서 어, 자괴감을 느낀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왜냐, 어, 이 현실이, 이런 현실에 대해서 얘기해야 된다는 이 상황에 대해서 정말 비참함을 느낍니다. 근데 이제 하다 하다 못해서 전한길이라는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한길이가 전 뭐하던 사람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공무원 한국사 강사였다고 하는데 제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 바가 없기 때문에 그 전까지 전한길이라는 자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전한길이라는 자의 이름을 한 번도 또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듣도 보도 못한, 그야말로 정체불명의 인간이 갑자기 정치판에 뛰어들어서, 그리고 또 정치판에 뛰어든 것도 뭔가 우리가 이렇게 예, 우리가 이렇게 통상적으로 봐왔던 것처럼 뭔가 이 정치인으로서의 경로를 밟는 게 아니라 어떤 선동꾼, 그다음에 이 윤석열, 그 윤석열의 마치 자기가 대리인인 것처럼, 찐윤, 친윤 감별사인 것처럼, 자기가 어떤 보수의 대표인 것처럼, 자기가 얼굴 마담인 것처럼 이렇게 행세를 하고 앉아있지 않습니까? 글쎄, 전한길을 보고 있으면 과연 그런 자격이 있는가, 그런 의문이 드는데, 어, 어저께 제가 제 채널에 달린 영상에 달린 댓글을 소개하는 것처럼 어떤 분들은 와, 전한길은 하늘이 내린 우파의 전사다 지금 이러고 앉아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그것도 정말 한심한 게 짝이 없는데 어쨌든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마냥 여러분들 그냥 외면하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마냥 제가 못 본 척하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굳이 전한길 같은 자에 대해서 왜 얘기해야 될까? 이렇게 그냥 무시하고 넘어갈 수 없는 지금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말 비참하다, 자괴감을 느낀다. 아마 여러분들도 정말 울분이 차오를 겁니다. 어떻게 하다가 대한민국의 보수정당이라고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집권 여당이었던 국민의힘이 당 대표와 당 지도부를 뽑는 이 전당대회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그 누구보다도 주목을 받는 사람이 전한길이가 될 수가 있느냐, 저 전한길에 의해서 이 전당대회가 좌지우지 될 수가 있느냐, 저 전한길이가 당 어, 행사에 와가지고 저 난리를 치는데도 어떻게 저기에 대해서 지지하는 발언하는 당대표 후보자들이 있고 그걸 옹호하는 세력들이 있을 수가 있느냐. 정말로 한심스럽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일단 이 전한길이가 얘기한 궤변들 이런 거를 보도한 기사를 놓고 읽어놓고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국힘 전당대회 출입금지의 전한길, 언론 탄압 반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송언석이 아 전한길 이제 출입금지, 그리고 전한길 중앙윤리로 회부해서 징계 여부 검토해라 라고 했지 않습니까? 진작에 했어야지. 진작에 전한길이의 각종 언행을 놓고 전한길이의 당원 자격 심사를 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출당을 시켰어야 되는데 지금까지도 그거 못하다가 심지어는 어 대의원들만 들어갈 수 있는 이 합동연설회에 전한길이를 갖다가 언론이라고 해서 들여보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여기에 대해서도 무슨 말이 많습니다. 전한길이가 과연 정말 이 국민의힘의 공보국으로부터 그 정말 언론인 그 비표를 받고 들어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도 많은 의문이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한길이가 아니 나는 언론인으로서 나는 전한길 뉴스의 발행인으로서 들어갔는데 나를 갖다가 출입금지시킨다고 하는 거는 이건 언론 탄압이다. 이런 궤변을 늘어놓고 앉아있다 그 말입니다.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어, 정말 개돼지로 알고, 정말로 이 국민의힘 당원들을 갖다가 개돼지로 알고, 정말로 대한민국의 보수 지지층 갖다가 개돼지로 아는 발언이다. 정말 우리 국민들을 갖다가 무시하고 깔보는 그 행태가 이 제목 한 줄에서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읽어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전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에게 전당대회 출입을 금지한 가운데 전 씨는 언론 탄압이라고 반발했다. 팔 일 전 씨는 전한길은 언론인으로 전당대회 입장 자격이 있다. 만약 금지한다면 언론 탄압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거 하나만 놓고 봐도 정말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언론인으로 들어가서 전한길이가 그 합동연설의 행사장에서 어, 대구 그 컨벤션홀 행사장에서 어떤 짓거리를 벌였습니까? 어? 배신자 구호를 유도했습니다. 선동했습니다. 그것도 고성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행사를 방해했습니다. 그 최고위원 후보로 나온 사람의 그런 정견 발표를 갖다가 방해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기자로서 언론인으로서 할 수 있는 행태입니까? 언론이란 게 뭔지도 모르고 언론인으로서의 어떤 자세가 뭔지도 모르고 언론의 기본적인 어떤 소명 이런 것도 전혀 없는 자가 그 입으로 뚫린 입이라고 언론을 자, 언론인을 자처하면서 무슨 전한길 뉴스 발행인 이런 것을 갖다가 내세우면서 아 이거 언론 탄압이다 이런 소리를 늘어, 늘어놓고 앉아있다 그 말입니다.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여러분들 어떤 정당이든지 간에 어떤 모임이든지 간에 어떤 단체든지 간에 그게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어떤 공인된 것이든 비공인된 것이든 그 행사를 갖다가 방해한 자를 그 행사 주최 측에서 출입 금지시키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권리 아니겠습니까? 그자가 언론인이든 그자가 무슨 공무원이든 그자가 뭐든지 간에 출입 금지시킬 수 있는 권한 권리가 누구한테 있습니까? 행사 주최 측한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언론 탄압 이런 소리를 지껄이고 앉아있다 그 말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로, 그리고 또 이런 자에 대해서 무슨 우파가 하늘이 내린 우파의 전사 이렇게 운운해 대면서 전한길이가 무슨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전한길이가 무슨 보수의 영웅인 것처럼, 전한길이가 마치 이 위기에 빠진 이 보수를 갖다가 재건할 수 있는 대단한 사람이나 된 듯이 그렇게 착각하고 가스라이팅 당하고 세뇌당해가지고 유튜브 다니면서 댓글 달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정말로 이 나라의 미래가 어둡다, 암담하다, 정말 이 나라에서 우리 후손들이 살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대한민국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정말로 걱정스럽습니다. 정말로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보수라고 지금 자처하고 다니고 있으니 대한민국 보수가 과연 살아날 길이 있는가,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전한길 관련 기사를 읽었으니까 전한길이의 이런 주장이, 언론 탄압이란 이 주장이 얼마나 궤변인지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전한길의 주장이 황당한 이유, 그리고 전한길 뉴스라고 하는 그 매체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거를 언론이라고 보기 어려운 이유, 전한길이가 지가 언론이라고 자처할 수 없는 이유, 그리고 또 이 전당대회 현장에서 <laughs> 언론인이 정치적 주장을 할 수 있는 것인가, 언론인이라고 해서 이 행사를, 업무를 방해할 수 있는 것인가, 그런 자격 요건을 갖춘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굳이 따져볼 필요는 없는데 하도 요새 이 황당한 짓거리들을 많이 하고 어, 정말 그야말로 어처구니없는 궤변들을 늘어놓고 있는데 또 그들에 대해서 환호하고 그들을 연호하고 그들을 지지하고 옹호하고 그들이 마치 뭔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그들이 마치 영웅인 것처럼 이 대하는, 아, 정말 정말로 뭔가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영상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일단 일 번 전한길의 언론 탄압 주장이 황당한 이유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언론인이라고 한 경우에는, 언론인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익히 아시는 것처럼 저도 언론 종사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이 국민의힘의 전당대회, 국민의힘의 합동연설에 가서 제가 고성으로 소리를 지르면서 어, 배신자라고 이렇게 어, 선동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언론의 자유와 행사 질서 이런 것들 갖다가 준수하는 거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별개의 문제도 아니고 이 행사 질서를 갖다가 유지하고 거기에서 정숙을 유지하고 다른 사람들의 그런 정견 발표를 갖다가 방해하지 않고 또 다른 사람들의 어떤 정견 청취 이런 분위기를 갖다가 그 유지하는 거, 거기를 갖다가 어 방해하지 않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어, 어떻게 보면 민주 시민으로서의, 민주 시민도 아닙니다. 그냥 최소한의 교양 아니겠습니까? 매너 아니겠습니까? 근데 전한길이의 그 행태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자한테서 어떤 매너, 교양 이런 것들이 느껴지십니까? 근데 전한길이는 지가 한 행위가 무슨 정당한 것이고, 지가 한 행위가 무슨 언론으로서의 무슨 어 그런 정당한 행위를 한 것이고 지금 이렇게 착각하는 모양입니다. 여러분들, 언론의 자유와 행사 질서 유지의 문제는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언론인이라고 해서, 기자라고 해서 어디 가서 깽판 치고 어디 가서 뭐 상 뒤집어 엎고 어디 가서 행사 방해하고 어디 가서 다른 사람 입 틀어막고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애초에 그런 권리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그럴 권리를 가진 사람이 대체 누가 있냐 그 말입니다. 언론의 자유는 뭐냐면 표현의 자유이고, 그 다음에 이 언론사라는 그 업무로 따져봤을 때는 취재 보도의 자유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법과 그 다음에 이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각종 세부 하위 규칙들, 이런 것들을 준수하는 범위 안에서 보장돼야 되는 자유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초등학교 때 다 배웁니다. 자유에는 책임이 따른다. 그렇지 않습니까? 책임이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책임? 어, 각종 법령과 법규를 준수해야 되는 책임. 그 책임을 지지 못했으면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에 상응하는 처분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공당이 주최한 전당대회는 여러분들 사적인 것이고 어떻게 보면 그 정당만의 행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정치적 행사입니다. 그래서 주최 측은 어, 자기들의 어떤 그 규칙대로 그 행사 질서를 유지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에 따라서 출입 제한을 할 수 있고 또 최, 퇴장 조치를 할 수 있는 권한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언론인이라고 해서 그걸 갖다가 무시할 수 있는 권한은 없다 그 말입니다. 근데 전한길이가 얘기하는 거는, 아, 나 언론인, 나 전한길 뉴스 발행인, 그러니까 나는 상관없어, 이런 소리를 늘어놓고 앉아있는 것과 똑같다 그 말입니다. 기본적인 언론의 역할, 언론인으로서의 역할에 대해서 전혀 무지한 자다. 여러분들 언론인이라는 거는 이 민주사회에서 여러분들은 이제 언론에 대한 불신도 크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언론계 종사자, 특히 기자들 있지 않습니까? 기자들에 대해서 조롱하는 단어가 뭐가 있습니까? 기레기란 단어가 있습니다. 기자 쓰레기. 그러니까 자기, 자기가 싫어하는 주제에 대해서 기사를 쓰는 사람, 자기 입장과 생각이 다른 칼럼을 쓰는 사람, 그런 것들 다 기레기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어쨌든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 최소한의 어떤 언론인으로서의 덕목을, 소양을, 교양을 갖춰야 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전한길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런 것들이 느껴지십니까? 두 번째, 여러분들 전한길이가 이 합동연설의 과정에서 한 거는 그건 취재가 아닙니다. 취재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김근식이 얘기하는 거는 김근식이 얘기하는 걸 다 쓰고 그 사람 말이 어디가 사실관계가 다르고 또 이 사람 말이 어떤 문제점이 있고 이런 걸 또 비판하고 보도하는 건 모르겠지만 그게 취재가 아니라 보도가 아니라 정치 선동을 했습니다. 행사 방해를 했습니다. 전한길의 행동은 객관적인 보도나 그 객관적 보도를 위한 어떤 취재 활동, 정보 수집이 아니라 그냥 특정 후보를 향해서 배신자 구호를 선창하고 그 관중들, 그 지지자들을 갖다가 선동하는 그런 실질적인 행사 방해 행위, 정치 행위를 했다 그 말입니다. 언론이 정치 행위할 수 있습니까? 언론이 행사 방해할 수 있습니까? 언론이 전당대회 과정에서 합동연설회 과정에서 관중들을 갖다가 선동할 수 있습니까? 어떤 기자가 지금 대한민국 역사상 어떤 기자가 그런 짓거리를 해왔냐 그 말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거는 언론 활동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정치 활동이고 정말로 뭐랄까 이 언론인 이걸 다 알고 할 수 없는 행태입니다. 근데 버젓이 지가 언론이냐고 이러고 앉아있다 그 말입니다. 버젓이 지가 출입금지 당하면 출입 제한을 당하면 언론 탄압이라고 이런 소리를 늘어놓고 앉아있다 그 말입니다. 이게 전한길의 수준이고 이게 전한길을 지금 옹호하고 지지하는 자들의 수준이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언론인 비표를 발급받았다고 해서 그 발급받은 그 과정 배경에 대해서도 지금 의문이 많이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발급받았다고 해서 그 주최 측이 국민의힘이 아, 전당대회장에서 아무거나 다 해도 된다, 그 공간을 마음대로 사용해라 이렇게 허용한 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주최 측의 승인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왜냐? 주최 측은 왜 전한길한테 언론인 비표를 줬겠습니까? 취재해라 그리고 보도해라 요것만 허가를 한 겁니다. 근데 그거 벗어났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 전한길이의 전한길이가 언론인이든 뭐 발행인이든 어디 거대 언론사의 회장이든지 뭐든지 간에 전한길을 출입 제한시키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이걸 갖다가 언론 탄압이라고 주장하는 건 그야말로 정말 좋게 표현해서 궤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 더 적절한 표현은 따로 있, 있는데 그냥 제 입이 어, 더러워지는 것 같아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분도 안 좋아지실 것 같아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전한길 뉴스가 여러분들 언론입니까? 언론이라는 거는 사실에 기반한 보도, 그 다음에 사회 각계의 다양한 의견의 전달, 그리고 또 이 각종 권력기관에 대한 감시, 이런 것들을 하는 기관 또는 매체를 우리가 언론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본다고 하는, 한다면 요즘에 이제 매체 환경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이라고 해서 유튜브 채널의 어떤 종사자라고 해서 언론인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 건 여러분들 그건 말이 안 됩니다. 다만 언론의 성격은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론의 성격 뭡니까? 객관성, 그 다음에 사실 보도, 그 다음에 사실 검증, 어? 그 다음에 특정 편향된 정치적 성향을 드러내지 않는 것, 노골적인 이해관계를 정치 세력과 정치 집단과 공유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 그러니까 공정성, 중립성, 객관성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어야만 우리가 언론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까? 근데 전한길이가 여러분들 그러면 언론입니까? 그거 언론 아닙니다. 어떤 의미로 봐도 그건 언론이 아닙니다. 그냥 유튜버에 불과할 뿐입니다. 근데 지가 언론이라고 지금 이러고 어, 다니고 앉아있다 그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전한길이는, 그리고 전한길이가 만든 유튜브 채널 전한길 뉴스는 자기의 정치적 입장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을 비롯한 윤석열 추종자들을 위한 그들의 구미에 맞는 그런 발언만, 그런 주장만, 그런 선동만 계속 해대고 앉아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그에 반대되는 입장을 가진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비판하는, 좋게 말해서 비판, 비난하는 그런 영상, 그리고 어 그거를 또 올리고 지지자들을 선동하는 그런 영상, 그런 콘텐츠 위주로 운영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언론활동 아닙니다. 정치활동입니다. 정말 정치활동입니다. 그럼에도 언론 활동이라는 거 하는 거는 정말 언론에 대한 기본 개념 자체가 머릿속에 없는 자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삼 번 전당대회 현장에서 정치적 주장을 하고 행사 방해라는 게 과연 언론의 어, 역할인가, 언론의 임무인가? 여러분들 이 전한길이가 한 행태는 선거 방해와 거의 비슷한 겁니다. 물론 이 당내 그 전당대회였고 그 다음에 합동 연설의 과정이었습니다만, 공직선거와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 과거 자유당 정권 시절에 여러분들 이정재가 두목이었던 동대문 사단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 동대문 사단의 행동대, 어? 그 뭐, 뭐가 있었습니까? 유지광이가 끌고 다녔던 그 행동대, 어, 야당의 그 선거활동을 방해하고 유세를 방해했던 그 유지광, 그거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칠 년 통일민주당 창당 대회 그 방해했던 용팔이 사건, 그거가 거의 똑같다. 폭력 행위만 없었을 뿐, 기물 파손 행위만 없었을 뿐, 그 행사장에서 뭔가 이 다중을 갖다가 선동하고, 어, 그 정견 발표를 방해하고 업무를 방해하고 행사를 방해한 거, 그거 여러분들 그 취지, 그 맥락에서 이해를 해보자면 거의 유사하다. 이런 비판이 제기될 가능성도 있다 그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는 정당법상 질서문란 행위로 지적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기자가, 어떤 언론사가 어떤 정당의 전당대회에 가가지고 기자석에 앉아서 취재 명목으로 들어가서 노골적으로 특정 후보를 공격하고 지지자들을 선동하고 행사를 방해한 그런 사실이 있습니까? 그런 사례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사십 대 중반밖에 되지 않아서 아 제가 과문한 탓인지 제 머릿속에는 없습니다. 저보다 이 연배가 좀 높으신 분들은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과연 이런 전례가 있었냐? 기자랍시고 그렇게 했던 자들이 있느냐? 그 자들이 과연 기자일 수가 있겠느냐? 한번 정말 객관적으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언론인은 이 자기의 어떤 정치적 성향을 최대한 드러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어떤 사람이 틀린 얘기를 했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 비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비판하는 칼럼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 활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정치 활동과 취재는 구분돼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공정성, 중립성, 객관성이 유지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걸 구분하지 못하는 자가 언론인을 자처하면서 언론인합시고 거기 들어가서 정당 행사 거기에서 그 난리를 친다? 그 깽판을 친다? 여러분들, 이거는 민주사회에서 용납될 수 없는 행위다. 민주사회는 그냥, 그냥 기본적인 어떤 시민으로서의 덕목을 갖춘 자라고 하면 애초에 그런 짓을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전한길이는 지가 이제 십이일 날에도 간다 그 말입니다. 거기에서 뭐 기사 제목을 보면 물리, 물리적인 충돌 가능성 뭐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만약에 물리적 충돌이 일어나면 전한길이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유지광이나 용팔이나 거의 뭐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거기서 물리력을 행사한다고 한다면, 물리적 충돌을 일으킨다고 한다면 유지광이나 용팔이나 다를 게 없는 자다. 어떻게 이천이십오 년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어, 그런 정치 깡패 비슷한 행태를 하는 자가 지금 이 국민의힘 보수정당의 전당대회 판에 등장해가지고 그 다수 당원들의 지지를 받고 옹호를 받고 그들로부터 마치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그런 찬사를 받고 있냐 그 말입니다. 이게 바로 지금 현재 국민의힘의 수준이고, 이게 바로 지금 현재 자기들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는 보수라고 하는 자들이 지지하는 사람의 수준이다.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원래는 정말 간단하게, 왜냐하면 전한길이란 자체가 그 어떤 정치적으로 이렇게 분석할 만한, 비판할 만한, 지적할 만한 그런 가치, 의미 자체가 별로 없는 자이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얘기하려고 했습니다만, 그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로 어처구니가 없고 정말 짜증이 치밀어 올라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시간이 길게 흘렀습니다. 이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신정현님께서 댓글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어, 어, 계속 댓글 후원을 해주셔서 감사하긴 한데 참, 어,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어, 제 영상 시청과 채널 구독을 다른 분들한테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